출애굽기 8장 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애굽에 내리실 10가지 재앙 중 두 번째 재앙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입니다. 1절 4절 말씀 보면 다시 바로에게 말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제 명령하십니다. 바로를 만나서 다시 내 백성을 내보내서 나를 섬기게 하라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번에는 개구리가 넘치게 기어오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고 전하는 것이죠. 바로가 마음이 변할 것이고 전에도 변했고 이제도 변할 것인데 그러면 뭐하러 갑니까? 오히려 바로가 변하면 고통은 백성들이 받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이 받을 텐데 왜 가야 됩니까? 사실 그런 질문이 마음속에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질문을 또 의심을 일단 다 누르고 하나님 말씀대로만 전하는 것이, 그것이 여기서 중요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행한다고 하는 것은 많은 질문과 많은 의심을 누르고 말씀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세가 아론에게 명하여 이제 행하게 하십니다. 5절에 11절 말씀 보면 이 일을 아론을 시켜서 하게 하십니다. 모세가 부족한 부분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 있습니다. 개구리 재앙이 진행되는 과정이 있는데요. 모세가 아론에게 명령하고 아론은 모세의 지팡이를 잡고 강과 운하들과 못 위에 내밀어 펴서 올라오게 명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순서를 정하십니다. 그래서 아론이 그렇게 했습니다. 6절 말씀 보면요. 했더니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을 덮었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애굽의 요술사들도 똑같이 개구리를 올라오게 했다라고 그렇게 7절에 기록합니다. 그런데 요술사들은 없애지는 못하는 거예요. 없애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애굽 온 땅이 모세가 하나님께 받아서 실행한 개구리들과 그리고 또 요술사들이 더한 개구리까지 합쳐가지고 온 땅에 개구리가 넘친 거죠. 그래서 천지가 개구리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견디지 못하고 모세를 불러서 항복합니다. 내일까지 물러가게 하자. 내일까지 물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상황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하지만 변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의 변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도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일들이 멈춰지게 해달라. 하나님을 일단 인정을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개구리가 강에만 있도록 기도하겠다. 육지에 있는 개구리들이 다 물러가든지 죽든지 하고 강에만 일단 개구리가 있도록 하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징계에 다시 항복을 하게 되죠. 그렇지만 12절로 12절, 15절 말씀 다시 보면 바로의 마음이 다시 변하여 완강하게 됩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개구리가 물러가고 다 쓸어 모아서 이제 태우고 정리를 하는데 썩는 냄새가 온 땅에 진동하죠. 이 썩는 냄새가 물러가기도 전에 바로의 마음이 변한 것입니다. 상황이 변하니까 바로가 또 마음이 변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거짓말이 어떻게 나오느냐, 왜 나왔느냐? 거짓말은 교만에서 나옵니다. 교만, 괜찮겠지 하는 교만이요. 바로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교만했고 그 교만이 약속을 헌신짝처럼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약속을 어기는 결과를 낳게 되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면 거짓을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약속을 버리는 것이죠. 그 마귀는 이 교만을 이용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자꾸 깨뜨리는 것을 봅니다. 교만해서 자꾸 하나님과 약속을 어기면은 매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개구리 재앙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든지 인생을 괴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큰 것을 통해서 사람이 고통받는 것이 아니고 아주 사소한 것을 통해서 고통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어떤 이 자연 만물을 개구리도 명하여서 오고 가게 할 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이신 걸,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큰 것보다도 대단한 것에서 하나님의 뜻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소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사소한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려면 눈을 들어서 우리 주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게 일어나는 것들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큰 일보다도 또 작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개구리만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 아니죠. 미물도 하나님이 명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만물을 주관하시는 만물의 창조주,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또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 세밀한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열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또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